저희 채널에서는 최근에 계속 업로드한 영상에서 줄곧 하락 관점을 보았었는데요. 하락이 일단락되면서 반등이 일어날 만한 자리로 보여져서 이번 영상에서 관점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단기 반등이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올라가는 파동을 확인해야겠지만 결국에는 다시 빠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고 어느 시점에서 매매하면 좋을지 제 생각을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제 주관이 들어간 분석이므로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항상 투자는 본인의 소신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 한 번 더 고점을 올리긴 했지만 이 고점 올린 것을 페이크로 보고 ABC 하락으로 본다면 일봉상 하락 divergence confirm 이후에 다시 재하락했기 때문에 그 관점이 맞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large A, B, C로 지금 하락 추세가 나온 것을 알 수 있고요. 비트코인 현재 연이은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 뒤 하락, 반등 뒤 하락을 연이어서 반복하면서 시장은 줄곧 지금 환희에서 공포로 전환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 기회는 있는 법입니다. large A 파동 이후에 피보나치 되돌림을 확인해보면 618 라인 근처까지 되돌리고 나서 빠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작도된 것을 지우고 4시간 봉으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트에서는 영원한 하락도 상승도 없는 법입니다. 빠진 파동에 대해서 추세선을 연결해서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를 해보게 되면 한 추세를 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시간 봉 차트입니다. A파, B파, C파 이후에 빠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15분 봉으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게 되면 A, B, C 파동 이후에 impulse 형태로 크게 한 번 더 빠져주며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레이블을 해보게 되면 A, B, C 이후에 1, 2, 3, 4, 5로 5파 완성됐고 상승 divergence 이렇게 먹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상승 divergence라는 거는 가격은 하락했지만 밑에 있는 RSI는 올라가는 보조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펌되면서 단기 반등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등의 형태가 ABC에 가까운 모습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하락하면서 매물대를 쌓으면서 빠졌기 때문에 바로 올리기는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조정 때 탑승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를 잘 노린다면 매수 기회는 여전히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높은 확률로 C 파동이 impulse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석적으로 파동 간 divergence가 컨펌되고 상승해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적어도 382 라인, 즉 99K 부분까지는 되돌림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나오는 파동을 잘 봐야겠지만 각도상 5파가 연장되는 엔딩이나 연장골은 보이지 않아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까 그 어떤 하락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강하게 깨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따라서 첫 매물대라든지 부분 익절이 필수적으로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이나믹한 수익률을 올리는 것도 좋지만 매일의 투자에서 조금씩이라도 잃지 않고 복리로 불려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진입 전에 이러한 전략까지 세워놓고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길게 살아남는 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11월 16일 비트코인 매매 시나리오였습니다. 영상으로는 현 차트를 분석하긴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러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특히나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저희 차트에 미친놈 채널 오픈 채팅 카톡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다양한 관점 참고하시어 매매하시는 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무료 전자책도 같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에 미친놈이었습니다.